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예, 이소장입니다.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은 비에이치아이라는 종목이죠. 최근에 굉장히 좋은 상승을 했다가 오늘 그쵸, 급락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요거 앞으로 전망이라든지 이러한 부분 한번 여러분들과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석을 할 때 우리는 여러분들이 항상 보셔야 될 게 있는데 월봉부터 보셔야 돼요. 여러분, 모든 주식을 볼 때는 월봉 더 보셔야 합니다. 왜? 주가의 위치를 알아야 돼서 그래요. 위치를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종목 같은 경우 보면 주가의 위치가 어때요? 예전에 그쵸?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다가 지금 내려왔다가 한 번 더 상승의 흐름을 보이다가 지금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가격대인 것 같아요. 이 가격대 자체가 여기서 꼬꾸라졌기 때문에 11,000원 정도, 그쵸? 이 가격대가 정말 중요한 가격대 같습니다. 그래서 이 가격대를 어떻게 돌파하고 뚫어주느냐가 관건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우리가 분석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단기적으로 보시면, 기본적으로 보시면, 자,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하나 알아야 될 건 장대 양봉에 대해서만 좀 알면 돼요. 네. 에 대해서 아셔야 돼요. 자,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잖아요. 장대 양봉이 나오면 항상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잊지 마시고 장대 양봉의 절반을 꼭, 양봉의 절반을, 그래서 여기를 잘 지지하면 주가는 반등이 나오고 여기를 이탈시는 급락의 흐름이 굉장히 잘 나오는 거예요. 보시면, 여기도 보시면 이 부분이잖아요. 절반 잘 지지하니까 반등 나오잖아요. 여기도 절반 잘 지지. 하지만 절반을 이탈을 하니까 어떻게 돼? 하락이 나오죠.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거를 잘 기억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는데 굉장히 많은 저는 도움이 되실 거라고 믿어요. 자, 그러면 이제는 기본적으로는 저는 이게 기준이 되는 봉이 돼야 될 것 같아요. 기준이 되는 봉이 되고, 여기 절반에 안착만 하면 돼요. 이제는 여기 얼마? 8,200원 정도 안착이 중요한 거죠. 그러면 8,200원과 11,000원을 주봉에 거봐요. 8,200원과 11,000원을 주봉에 걷습니다. 8,200원, 11,000원. 그죠? 그죠? 여기 지지. 그리고 또 우리가 본다면 이게 연속적인 봉이기 때문에 최근에는 뭐 좀 더 아래겠죠. 하지만 그래도 8,000원이 중요한 선이니까 이렇게 놓고 보면, 자, 우리가 비에이치아이 같은 경우는 어떤 특징이 있죠, 여러분들? 딱 봐도 보이지 않나요? 지금 비에이치아이의 특징.
비에이치아이의 특징이 뭐가 있어요? 특징이 뭐가 있어요, 여러분들? 딱 보면 보이죠? 뭐예요? 이게 60일선이거든요. 주봉상. 주봉상 60일선인데 60일선에서는 잘 지지가 나온다는 거. 이 부분에서는 무조건 반등이 나온다는 거죠. 이것도 특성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어디? 아, 좀 떨어지면 60일선까지 하락을 하면 아, 반등이 나오겠구나. 이거를 보다 예상을 할 수 있다는 거. 이 부분도 지금 기억을 하시고 우리가 일봉으로 갑니다. 8,200원, 11,000원을 8,200원, 11,000원을 이렇게 크셔요. 자, 여러분 제가 요거 일봉 우리 분석을 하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과 소통하기 위해 소통방을 좀 만들었어요. 예, 왜냐면 많은 분들이 원하셔. 이 소장이랑 소통은 어디서 해야 돼요? 도대체. 제가 만들었어요. 이렇게 소통방을 만들었으니까 예, 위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충분히 제가 소통 채널도 안내를 해드리고 또 좋은 종목도 같이 드릴 거야. 종목 사셔야 되잖아. 좋은 종목을 무조건 사셔야 되기 때문에 좋은 종목도 같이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되고요. 좋은 종목은 뭐 수익이 나면 되잖아요. 이렇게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들 같이 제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이 소장 한번 따라와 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제가 어떻게 한다? 내일부터 여러분께 순차적으로 연락을 편하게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예, 저 연락 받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비에이치아이 같은 경우는 자, 기본적으로 좀 내려와도 돼. 내려와서 저는 기본적으로 아, 여기서 한번 내려왔으면 좋겠어요. 여기까지. 좀 더 여기까지만 좀 하락을 했으면 좋겠어요. 여기까지. 얼마? 8,200원까지는 조금 더 하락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도대체 왜? 도대체 왜 이 소장은 하락을 원하는 걸까요? 예? 도대체 왜 이 소장은 하락을 원하는 걸까요? 답은 매물대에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여기 매물대가 자 보시면 얘가 고점을 찍고 여기서부터 내려왔잖아. 그렇죠? 아, 그럼 내려왔어. 그래서 얘가 이제 이 매물대를 소화하기 위해서 여기서부터 이제 올라간 거야. 주가 자체가 올라갔어. 올라갔다가 어때? 주가가 하락하는 이유는 뭐예요? 매도세가 세게 때. 주가가 하락하는 이유. 쉽게 주가가 하락하는 이유? 단순해요. 매도세가 세니까 그렇죠. 매수세보다. 매도세가 강하니까. 그렇죠? 그죠? 간 거야. 이렇게 내려온 거야 또. 그러면서 다시 한번 또 올려가 보는 거지. 아, 힘에 붙여. 그러면서 좀 뭐해? 횡보의 흐름을 가지다가 한번 이번에 또 시도를 해보는 거지. 여길 또 돌파를 했어. 이번엔. 여길 돌파까지 했잖아. 근데 여기서 또 실패를 한 거지. 근데 괜찮아. 얘는 뭘 할 거다? 8,200원까지만 떨어지면 얘는 다시 한번 여기서 상승이 시작되면 얘 전고점까지 충분히 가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이 중요한 거죠. 더 하락을 해야 돼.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락을 하자. 예? 참 웃기죠? 남들은 다 올라가자고 얘기하는데 이 소장은 조금만 더 하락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죠, 여러분들. 자, 이건 뭐야, 여러분들? 우리가 가야 할 길을 알아야 된다는 거죠, 기본적으로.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이 부분을 좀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좀 지지하고 여기서 다시 한번 우리가 반등 타임을 잡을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기를 원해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단기적으로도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어요. 여러분들. 뭔 소리인지 아시잖아요. 그래서 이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까지도 제가 이 영상 소통방에서 제가 설명을 드릴 거니까 기본적으로 여러분 주식 공부도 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예, 영상에 있는 번호로만 신청을 해주시면 제가 내일부터 여러분께 순차적으로 연락을 드리고, 여러분 지금 수급이 변하고 있어요. 이 수급이 뭘로 가고 있어요? 지금 2차전지 바이오주로 옮겨가고 있어요. 옮겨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가 똘똘한 바이오주 또 추천을 해드릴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수급의 흐름을 굉장히 잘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바이오주 하나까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돼요. 그래서 저 이소장과 한번 이번 기회에 한번 수익도 내보시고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이상으로 비에이치아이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